어디?
빨리 오세요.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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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허. 적석.
아, 길이 길이 남을 이 흑역사. <laughs> 아버지,
내가 아버지냐? <laughs> 똑바로 해라. <laughs>
아버지,
왜 그러나?
저는 왜 바보가 됐습니까?
아하, 그것은 말이다. 네가 어렸을 때 슈퍼맨 놀이 한다고 저 높은 곳에 올라갔다가 망토를 들고 슈퍼맨 하고 뛰어내려버렸다. 그리고 바보가 돼버렸디.
아, 그렇습니까?
그렇다.
그럼 왜 아버지도 바보가 됐습니까?
나는 말이다. 네 슈퍼맨 놀이할 때 내가 그 망토를 내가 묶어뒀거든. 엄마한테 뒤지게 맞았다가 바보가 됐지.
그렇습니까? 아니 그럼 왜 할아버지는 바보가 됐습니까?
하늘에서 슈퍼맨이 나를 공격했다. 그래서 바보가 됐지.
슈퍼맨이
아, 슈퍼맨이 공격했구나.
<laughs>
아,
슈퍼맨이 공격했구나.
아버지, 부탁드릴 게 있답니다.
왜 그러나? 뭐나?
친구들이 자꾸 양말에 빵꾸난다고 양 놀리는데 양말 하나만 싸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어? 아들아, 그거는 네 친구들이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다. 요즘에 사람들이 너무 아낄 줄 모른다.
맞다.
봐라. 요 정도는 신어줘야지. 요 정도는. 그게 아끼는 거냐? 이게 아끼는 거냐고.
아들아, 깨끗하다.
아니, 아버지.
이 정도는 돼야 아꼈다고 볼 수 있지.
아유, 우와, 아버지.
자,
우와.
우와, 아버지, 할아버지 대단하답니다.
자, 우리는 항상 남을 도우면서 그리 살아야 된다. 자, 도움이 필요하다.
양말 깨끗한 거다.
아, 아, 내 것도 가져라.
깨끗한 거다. 빨리 갖고 가라.
내 것도. 아,
내 거는 아직 아껴야 된다.
<laughs>
아버지,
왜 그랬나?
아, 배고픈데 치킨이 먹고 싶습니다. 양념치킨.
양념치킨, 양념치킨 안 가지고 왔다.
치킨 어디 갔노?
잠깐만 기다려라.
아버지 뭐 하시는 거예요?
치킨 배달 갔습니다. 배민으로 시켰는데 아직 도착이 안 했답니다. 한 집 배달을 했어야 되는데 두 집 배달을 하는 바람에 치킨이 아직 오고 있답니다. 절대 어리버리해서 치킨을 놓친 게 아닙니다. 찍지 마세요. 초상권이 있답니다. 찍지 마세요.
치킨 왔다. 배달 왔다.
아, 치킨
배달 왔다.
아, 진짜.
맞다.
배달, 치킨 배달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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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치킨 맞다 이거.
양념치킨 맞습니까?
양념치킨 먹고 싶었디. 아빠가 가서 포장해 왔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근데 우리 아들이 먹기에는 좀 매운 것 같다. 잠깐만 기다려봐라.
충분합니다, 아버지!
기다려.
아, 저 배부른 것 같습니다. 배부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됐다.
배가 입이 부릅니다.
아, 먹어라.
아닙니다. 배가 배가 부릅니다.
먹어라. 받아라. 받아라.
아버, 아버지!
받아라. 받아라.
아니, 아버지!
어우, 무슨 나.
저를 그렇게 가졌습니까? 찬물에도 위 아래가 있는데, 위 아래가 있는데 우리 할아버지 먼저 드십시오.
아, 아, 아,
아니다. 나는 나는 매운 걸 좋아해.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는 양념 있는 걸 좋아해.
양념 있는 거
아, 기다렸어.
아,
나는 먹을래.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구나.
아, 맛있네. 양념 더 먹을래요?
괜찮다.
양념치킨 더 먹을까요?
먹을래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버지, 고백할 게 있습니다.
왜 그러나? 뭐냐?
지난주에 제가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오, 그래. 야, 잘했구나.
그런데 제가 교회 가는 길에 그만 너무 배가 고파서 헌금 드릴 돈으로 과자를 처먹었습니다.
뭐야? 아들아, 야, 아빠가 헌금하라고 준 돈을 갖다가 과자를 사 먹으면 어떡하냐? 아니, 하나님께 드려야 할 헌금을 네가 과자를 사 먹으면은 내 과자는 어디 갔느냐?
죄송합니다. 어?
내 과자 어디 갔냐? 내 과자. 내 것도 사와야지.
아, 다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끼놈아.
애비가 돼가지고 아들이 잘못을 했으면 혼을 내야지. 하나님 드리라고 준 헌금을 과자를 사 먹으면 어떡해? 다음에는 꼭 내 것도 내 것도 사라.
아, 오, 오,
<laughs>
그런 거였습니까?
오, 오.
아버지, 그런데 교회 갔더니 목사라는 분이 자꾸 예수님을 알고 믿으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왜 그랬나? 하하, 예수님이란 말이다. 내가 아닌데?
나도 아니다. 나 아니다.
아,
그럼 누굽니까?
아, 장난이었다, 장난이었다. 예수님도 모르네. 에이, 바보 먹지 말고 그냥 내가 아, 아버지다.
거마해라.
어. 아, 예수님이란 말이다. 내가 잘한다. 우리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예수, no.
아?
예수, no. 맞다, 아니다. 이거 아니에요? 맞다. 예수, no.
Yes, no.
에이구, 이 바보들. 그것도 모르나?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 아이가 하나님 아들.
또!
어휴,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대단하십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 아버지. 아, 참으로 답답합니다. 하나님 성이 뭡니까?
하지.
예수님 성이 뭡니까?
예지.
어?
아, 아들 아닙니다. 아들 아닙니다.
똑같아, 똑같아.
아, 아 그런가?
아들 아닙니다. 아, 잘못 알고
아닌 것 같습니다.
입맛 똑똑하네.
있네.
입맛 참 똑똑하네.
아,
그쵸?
아닌가?
맞나? 아버지.
왜 그랬나?
아니, 그러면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아, 성탄절 내가 잘 알지. 성탄절은 말이다, 스님들이 가는 곳이 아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란다.
그래, 맞다 맞다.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독생자 아들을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인기라.
아, 갑자기?
그리고 이 성탄절은 말이다.
갑자기?
성탄절은 이 예수님, 예수님 나신 날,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념하는 날이야.
아, 아니 그러면 그 예수님이 오신 날 생일 축하해야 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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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해야지,
아닙니까?
맞아.
해야지.
생일 축하해야지, 생일 축하해야지.
자, 여러분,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하고 우리 다 같이 예수님 생일을 축하할까요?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예수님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들어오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숨 넘어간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다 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앞에 봐봐. 자, 박수.
박수.
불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